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HSK 칠 급에서 구 급 대비 특강 스물여덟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역이랑 통역 그리고 쓰기랑 말하기 영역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번역 특강을 계속 지금까지 요 특강으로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공부를 할 때 사실 번역이랑 통역에 있어서는 그 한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역이 많이 출제가 되니까 이거, 근데 지금은 시험이 몇 번 시행이 안 된 상태여서 그렇지 계속적으로 시행이 되다 보면 다양한 분야의 그런 글들이 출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번역이랑 통역 자체는 이 말하기랑 쓰기는 평상시에 다양한 종류의 글을 짧게 짧게라도 많이 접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제가 이제 통번역 대학원을 나와서 통번역 관련된 업무를 또 오래 했기 때문에 이게 평상시에 조금 조금씩 쌓아놔야지 단기간 동안에 급상승시킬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좀 길게 보시고 아, 내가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풀이 전략부터 갑니다. 우리가 뭐 제가 이제 그 이전 강의들에서 유형들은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그 번역이랑 통역, 그러니까 말하기랑 쓰기가 비슷한 패턴으로 가요. 그래서 자료 같은 걸 제공을 해주고 거기에 상응하게 맞춰서 번역을 한다던가 아니면 본인의 그런 의견을, 논점을, 하나의 논점을 가지고 논거를 풀어나가면서 주장을 한다던가 아니면 특정한 지문들 같은 경우 들려줘서 통역 같은 말하기 시험의 경우에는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내가 바로 말을 해서 표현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 이런 시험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모든 시험의 근간은 어쨌든 내가 한국인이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한국어, 한국어적인 그런 의견 아니면 사상, 그리고 제공되어져 있는 그 텍스트, 한국어로 지-, 제공된 이 텍스트를 어떻게 중국어화 시키느냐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일 대일로 치환할 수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이 메시지를 가지고 중국인이 구사할 것 같은 중국어 문장을 쓰셔야 되면 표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의 기본 뼈대가 잘 갖춰져야 되고요. 사실 중국어 공부하시면 그 기본 틀은 많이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 이런 문장엔 전형적으로 이런 틀을, 이런 뼈대를 써. 그래서 그걸 꾸준히 중국어 문장 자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부하시면 그게 번역, 통역에 말하기, 쓰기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머릿속에 난 무조건 주술목은 기둥을 세워서 메시지는 정확하게 전달을 하겠다. 수식어구는 잘 못 살리더라도. 그쵸? 그리고 고정 문형은 이게 왜 제가 두 번째로 전략을 적어, 매번 이걸 그대로 적어 놓잖아요.
정말 중국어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한국어를 이거 중국어로 그대로 바꿀 때가 아니라 중국어 자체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그 멋있는 표현들, 고정적인 패턴, 뼈대, 서면어적인 것들을 많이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언어가 우리 예전에 그 대학원 교수님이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나는 죽을 때까지 중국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해. 굉장히 모든 거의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회의, 그 동시통역 관련된 회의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많이 담당하셨던 저희 교수님이셨는데 그렇게 중국어를 잘하시고 특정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뭐 언어 부분을 떠나서 뭐 아이티 부분이나 금융 부분 위주로 그렇게 다양한 분야를 하셔도 난 죽을 때까지 중국어 공부를 해야 되라고 말을 하시는 것은 언어는 계속 변화하고 신조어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쫄지 말라고요. 쉽게 순화시키면 돼요. 우리가 통번역을 전공으로 해서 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고급 중국어를 고-, 구사하는데 이 단어를 내가 못 바꾸면 비슷하게라도 순화시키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가지 문장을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초점을 어디에 맞췄냐면 내 의견 피력하는 거, 논점 같은 거 얘기할 때, 그러니까 성어를 주거나 중국어적인 그런 관점에 대한 걸 던져주고 네 의견을 얘기해봐라 라는 표현들이 쓰기나 말하기에서 나오거든요. 쓰기는 그냥 쓰시면 되고 말하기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충 읽어주고 중국어적으로 읽어주고 질문을 하면 그거에서 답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나의 논점을 물어보는 것, 그 지문을 조금 노리고서 제가 번역 훈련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두 문장 지금 가능하시면 한번 직독직해 해보시고요. 아니면 이제 찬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무료할 때 대뇌의 사고가 자유로워 아무런 얽매임이 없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상상의 세계 속에서 자유롭게 떠다닐 수 있다고 한다. 어렵죠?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천마행공이라고, 그죠? 티에마신콩이라는 표현을 중국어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게 뭐냐면 말이 하늘을 나는 것 같이 정말 그냥 막 활개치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누구를 이렇게 억압하고, 예술가들은 억압하고 제약하지 않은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내가 이제 예상치도 못한 창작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가지고 너의 의견을 피력해봐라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관련된 한국어적인 표현이나 중국어적인 표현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무료할 때, 아무것도 할 게 없을 때, 제약이 없어. 너 이거 해야 돼. 이거에 대해서 빨리 당장 생각해내가 아니라 이럴 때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자, 근데 이거를 중국어로 바꿔야 되죠. 그럼 그냥 다짜고짜 人无聊的时候 그냥 가시면 돼요. 大脑的思维가 어때요? 비교적 比较自由 그대로 쭉 가시면 돼요. 아무 얽매임 없이 그죠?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没有受到什么影响的情况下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풀이하기 나름이죠. 좀 고급 표현을 할 거야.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자유롭게 떠다닐 수 있다고 생각한다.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 자, 이게 어려우면 정확하게 순화시키시면 된다라는 거 볼게요. 자, 人在无聊时大脑的思维思考 모두 다 가능합니다. 最自由的 뭐 最란 표현 없어도 좀 강조하느라 써봤죠. 可以无拘无束的 어떤 속박도 없이 그냥 自由的发挥想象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떤 능력을 발휘할 땐 发挥라는 동사 쓰죠. 자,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중국어 문장을 볼 때 무조건 술어 목적어는 의도적으로 아, 나 해석이 가능하다는 게 아니라 상상의 나래를 펼쳐 어떤 능력을 발휘할 때 发挥가 발휘하다라는 한국어가 없어도 想象이라는 목적어를 쓸 거면 发挥를 써라란 얘기예요. 나래를 펼치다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술어 목적어를 세트로 상상이잖아. 그럼 发挥 쓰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다는 거야. 想象的世界漫游는 좀 어려운 표현이야. 아, 유유자적하면서 막 여유롭게 떠다니는 걸 이야기하는데 자신 없으면 여기까지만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자, 人们常说的天马行空就是这个意思. 자, 无拘无束 이렇게 새로운 표현 여러분 이렇게 독해하시다가 공부하시다가 다 적어 놓으셔서 중국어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내 재산이 될 수 있으니까 发挥 말씀드렸고 漫游 동의 한번 참고하세요. 무한한 상상력, 无限的想象力 괜찮고 쓸데없는 거 没有用,不是没有用处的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조금 표현 공부해 볼게요. 창의적 사고의 좋은 조건을 为什么什么提提供了什么什么的条件 요 구조가 있어요. 그 조건을 제공해 준다. 근데 이제 그 칠 급에서 구 급 쓰기 시험 보시는 분들은 번역이 한국어 문장이 딱 나오고 그걸 내가 중국어로 써야 되잖아요. 그 텍스트가 중국인들이 <laughs> 중국어 문장을 번역기로 돌려서 한국어로 내, 내놓아요. 그래서 되게 약간은 조금 어색할 수 있는 문장들이 시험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국어, 왜냐면 중국인이 출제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역으로 이걸 문제를 갖고 원래 중국어 문장에서 그걸 한국어로 제가 번역을 해서 그래서 이걸 주고 그다음에 중국어를 원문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해서 같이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한 중국인의 중국어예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표현을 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无限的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좀 不受限制, 제약을 받지 않는다라는 표현도 새로운 표현일 수 있죠. 并不 할 때 웬만하면 并 써주세요. 一无是处 같은 경우는 一无, 一无의 시리즈가 많긴 한데 一无是处가 하나도 맞는 게 없어. 그러니까 쓸데없다라는 표현의 고급 버전이에요. 그래서 不是没有用处的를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이 어려운 표현을 기억하고 계시면 좀 쓸 수 있다라는 거. 오히려라는 거. 但是가 없어도 취해로 해결을 볼 수 있죠. 为什么什么提供什么什么的条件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一无是处 한 번 더 봐두시고요. 为什么什么提供条件.
두 번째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天马行空에 대해서는 조금은 이제 접했으니까. 자, 두 번째. 왜냐하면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가볍게 하지만 조금은 심도 있는 부분도 있게끔 지금 제가 계속 번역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중국의 유명한 시구, 지금은 말하지 않는 것이 그냥 묵묵히 가만히 있는 게 막 여러 말 하는 것보다는 좀 나을 수 있다는 시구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중국에. 저 이제 표현 알려드릴 거예요. 말없이 잠잠한 것이 오히려 소리가 있는 것보다 감동적이라는 것을 말한다. 쓰실 수 있을까요? 中国著名的著名诗句예요. 其实 이 보세요. 표현 굉장히 괜찮아요. 이게 여러분이 번역이나 통역 시험에 요게 요 문장이 나오면서 너의 의견을 얘기해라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요. 无声이랑 有声이 있는데 뭐뭐보다 낫다 할 때 不如 이런 거 쓰셔도 되지만 胜으로 한 방에 끝내요. 승리하다 할 때 승자. 无声이 有声을 이겨먹는다는 거잖아요. 너무 중국어적인 표현이에요. 그쵸? 이제 요, 요걸 중국어 그대로 보실 수도 있고 요 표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是说 뭘 얘기하냐면 뭐뭐 无声이 오히려 比 뭐보다 有声보다 更感人 감동적이라는 거 感人을 그대로 써요. 이것도 고급 표현이야. 여러분이 순화시켜서 편하게 말을 풀 수 있지만 완전 서면어적인 딱 스탠다드한 중국인의 문장으로 공부를 하셔야 팔 급, 구 급까지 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胜 확인하시고요. 전통 예술의 표현 방법 중에도 사실 여기서 아까 天马行空처럼 어, 留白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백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백의 미학. 뭔가 이제 공간이 많이 수묵화 같은 거, 산서 같은 거 볼 때 공간이 많이 비어 있을 때 나에게, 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 지문과 두 번째 지문이 서로 연결해서 쓸 수 있게끔 일부러 골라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서 내가 天马行空처럼 이렇게 무한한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편안한 상황에서 여백의 미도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어쩌면 이 여백의 미 때문에 내가 天马行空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돼서 일부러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문장을. 이 기법이 있는데 서화, 시가 등에서 이건 이제 굉장히 스탠다드한 전형적인 문법인 거죠. 보시면 어, 传统艺术的표현 방법 表现方法中也有一种称作 뭐야? 留白라는 表现手法야. 手法라는 표현 많이 써요. 그죠? 그래서 被广泛应用于 이런 많이 쓰이는 표현이 어디 어디에 사용된다. 그리고 广泛应用于书面이나诗歌 등의领域에 많이 사용이 된다. 어, 요거 표현들 다시 한 번 더 점검하시고요. 서화 작품에서 여백은 이 주어죠. 어느 정도의 빈 공간을 남겨. 빈 공간을 남기는 거예요. 留白가 누구누구에게, 그죠? 空间을 주는 거죠. 상상의 여지를 주고 시가에서의 여백이란, 이 보시면 중국어가 대꾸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러니까 뭐뭐의 경우에는 얘는 갑은 이렇게 하는데 을은 이렇게 행동을 해. 아, 남방 지역에선 이렇게 건축을 하는데 북방 지역에선 이렇게 건축을 해. 이 비교를 조금 살려서 한 끝의 뉘앙스라도 이걸 살려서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직독직해를 막 하는 게 아니라 구조가 이제 조금 멀리서 떨어져서 보면 서화 작품에서 여백이랑 시가에서 여백을 나눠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 문장이.
그렇죠? 보통 어느 정도의 빈 공간을 남겨두어 사람들에게 상상의 여지를 주고, 시가에서는 간결한 언어로, 시가는 시인데 뭐 그림이나 이런 거는 이제 상상의 여지를 줄 수 있지만 글이 있어야, 표현이 있어야 뭔가 상상의 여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차이라는 거죠. 在说作品 중에서는 留白가 留下一定的空白, 공백을 줍니다. 이게 给 해놓고 이 없이 바로 쓰셔도 되는데 给 사람 이 목적어 이렇게가 서면어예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想象的空间을 준대요. 그리고 제가 이 分号를 썼죠. 두 가지가 나눠지니까. 요 카테고리 하나, 요 카테고리 하나. 그쵸? 요런 문장 부호 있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왜냐하면 중국어에서 세, 생각보다 서면어는 격식을 엄청 차려요. 그래서 이걸 썼는지 안 써, 문법도, 여, 아, 저, 독해도 여러분들이 지문 보실 때 이거 써 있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문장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내용을 분류해서 나눠서 설명을 해주고 있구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가에서, 诗词에서 여기에서는 留白 저, 저, 저 이거 설명드린 적 있어요. 두 가지를 나눠서 설명할 때 한국인은 이런데 중국인의 경우에는 뒤에 이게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남방의 지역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북방 지역의 경우에는 두 번째의 그 나열을 할 때 者를 써준다는 걸 설명드린 적 있어요. 뭘 가리키냐면 用什么什么来 이것도 설명한 적 있어요. 앞서서인 강의에서 뭐뭘 사용해서 用间接的语言来表达表达 표현을 전달하는 거죠. 자, 给 이, 요 표현 기억하시고 者 기억하시고. 그래서 쭉 모범 답안을 한번 쭉 읽어보시고 덮어놓고 아 이제 한국어만 보고 얘기해 보시고 아예 그냥 한국어도 없이 외워서 쭉 한번 편하게 아 내가 어, 天马行空에 대해서는 이렇게, 留白에 대해서는 이렇게 내가 이 요 정도의 몇 줄이라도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쓸 수 있는지. 그래서 오늘은 이런 거를 주안점으로 두고 제가 연결관계로 사용할 수 있는 문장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건 굉장히 중국어적이면서 중국적이면서도 중국인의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잘 반영된 문장들이기 때문에 시험에서 여러 각도로 사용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이 소중한 표현들, 아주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는 이 문장들을 내 것화 시켜서 시험에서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길 바라면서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